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겔바누TV의 르수입니다. 자, 겔바누님.
예.
네, 왜 그러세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또, 저희가 원래 계속 겔바누 시티만 했잖아요. 요즘에 여러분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또 이렇게 오랜만에 그냥 우리 오리지널 겔바누, 초보 건축가 겔바누 돌아왔습니다. 오리지널 초보 건축가 겔바누죠. 겔바누가 뭐, 저한테 이걸 뭐 만들자고 해서 만드는 건데, 뭐라고 했죠? 겔바누님?
바로 요즘에 좀 인기 있는 건데 The Amazing Digital Circus.
뭐, The Amazing Digital Circus라는 건데, 저는 잘 모르겠지만 겔바누가 한번 만들자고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오늘 무엇을 만들 건가요, 겔바누님? 그게 또 살짝 반반 유치원 그런 거랑 비슷한 류인 것 같습니다.
바로 네.
그쵸?
살짝 그 애니메이션 유죠.
네, 살짝 뭐 비슷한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뭘 만들 건가요?
그 중에서 주인공을 맡고 있는 바로 폼니입니다. 광대 역할.
네, 폼니라는 캐릭터를 만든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예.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현재 겔바누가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톰니라고 했죠?
폼니.
네, 폼니라는 친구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일단은 걔가 살짝 광대랑 비슷한 모양이라고 해요. 그쵸?
예, 맞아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따가 이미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직 현재 저희가 지금 원래 저희가 이제 몸통 다 만들고 이제 멘트 하고서 중간중간에 이제 영상을 했어야 했어요. 근데 릴스가 너무 똥이 급해서 급똥이 와가지고 이제 저기 화장실 갔다가 왔는데 겔바누가 이미 다 만들어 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게 중간에 뭐 저가 이렇게 뭐 할 말도 없었고 똥 싸고 하느라 그냥 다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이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지금 더 디지털 어메이징 서커스에 나오는 폼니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고요. 네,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어떤 것을 만들지 댓글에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하겠습니다.
겔바누TV를 구독하시면 더욱 재밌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